네, 됐습니다.
시간 우리 행동시방에 링크 좀 올려주세요.
네. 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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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반갑습니다. 국회 앞에 나와 있습니다.
아, 진짜 너무 감사해요. 진짜 우리 월요일부터 시작했는데 어떻게 할까, 날씨가 어떨까 많이 걱정했는데 오늘 이렇게 또 모여주셔서 어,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단순한 징계 논란을 넘어 국민의힘의 민주정당으로 남을 것인가 아니면 정치 숙청 조직으로 전락할 것인가를 묻는 자리입니다. 중앙윤리위원회는 스스로 행위 주체를 특정할 수 없다고 인정하면서도 최고 수위의 징계를 강행했습니다. 증거도 없고 주체도 없고 절차도 없는 징계. 이것은 윤리가 아니라 권력에 의한 숙청입니다. 지금부터 윤리를 가장한 정치 숙청을 규탄하고 부당한 징계의 즉각 철회를 요구하는 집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규탄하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증거 없는 추정으로 특정 인물을 제거하려 한 중앙윤리위원회의 정치적 판단입니다. 윤리위원회는 결정문에서 분명히 밝혔습니다. 문제의 게시글을 피조사인이 직접 작성했는지 확인할 수 없다. 그럼에도 제명을 의결했습니다. 이것은 판단의 실수가 아닙니다. 결론을 먼저 정해놓은 정치적 의도입니다. 행위자가 특정되지 않은 징계는 윤리가 아니라 연좌이고 시비가 아니라 낙인입니다.
시민 여러분, 시끄럽게 해드려 죄송합니다. 제가 운영하던 중소기업은 모두 성장하였으나 대기업의 불법 행위로 무너졌고 제 사업은 송두리째 추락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자기 모순적 결정을 당원과 국민 앞에 분명히 밝히기 위해
이것만이 아니라 채권 회수까지 방해하여 모든 재산은 경매로 넘어갔고 그 피해액만 백억이 넘습니다. 하지만 돈보다 더 큰 것은 사람의 명예와 정의였습니다. 그것을 지키기 위해 저는 이십 년을 싸웠고 그 대가로 옥살보다 더한 세월 길바닥에서의 노숙 시위로 인생을 버텨왔습니다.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어, 지금부터 윤리를 가장한 정치 숙청이다. 중앙윤리위원회의 징계는 즉각 철회되어야 한다. 성명서의 핵심 내용을 낭독하겠습니다.
일체 이체 무죄를 선고받고 이천이십이 년 팔월 정삼환이 상고한 사건이 년 만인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십일 대법원은 대부지를 뒤집고 사건을 되돌려보냈습니다.
이 성명은 분노의 선언이 아니라 민주정당이 지켜야 할 최소한의 원칙을 요구하는 기록입니다. 성명서 낭독은 행동시에 우리 박연희 회장님이 낭독하시겠습니다.
저는 이 사건 말고도 현장 사진, 관계자들 녹취록, 법원에서의 사실주의 희생 결과를 무시하고 시위 연소마지 호위하며 징역형을 선고한 항소심 진행 중인 사건이 또 있습니다.
징계 철회 성명서. 윤리를 가장한 정치 숙청이다.
대기업의 불법행위로 모든 것을 잃은 것도 모자라 평생 머리를 두고 살 수가 없어 이십 년 이상 투쟁을 하고도 남은 삶 전체를 시간이나 옥살이를 피할 수 없는 부당한 현실 앞에 서 있습니다.
중앙윤리위원회의 징계는 즉각 철회되어야 한다. 국민의힘 중앙윤리위원회가 내린 이번 징계 결정은 윤리 판단이 아니다. 이는 증거 없는 추정을 동원해 특정 인물을 제거하려 한 노골적인 정치 숙청이며 민주정당의 이름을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게 만드는 폭거다.
시민 여러분, 이런 것이 정의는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옥살이를 목자에게 보이더라 왜냐하면 진실을 향해 싸워왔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불법적 반민주적 징계를 즉각 철회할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
제가 감옥에 가더라도 제 싸움은 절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윤리위원회는 스스로 윤리의 이름을 더럽혔다.
진실은 감옥에 가둘 수 없고 정의는 짓밟혀도 다시 일어납니다.
사실을 입증하지 못했고 행위 주체를 특정하지 못했으며 절차적 권리조차 보장하지 않았다.
저는 역사를 역사에 남기려는 자입니다. 다만 이 후손들이 이렇게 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에도 최고 수위의 징계를 의결했다.
그는 부끄럽지 않은 인생을 살았다.
이는 운영이 아니라 의도이며 판단 착오가 아니라 정치적 결론이다.
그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시민 여러분, 대기업의 힘이 법위에 군림하는 세상을 바꿔야 합니다.
이번 사안은 단순한 징계 논란이 아니다.
거짓이 진실을 짓밟는 현실을 멈춰야 합니다.
이것은 국민의힘이 아직 민주정당인지 아니면 권력에 불복종한 자를 제거하는 폐쇄적 조직으로 전락했는지를 가르는 분기점이다.
제 싸움은 자기 개인의 억울함이 아닙니다. 약자가 짓밟히지 않는 세상, 진실을 구하는 대한민국을 위한 싸움입니다.
하나, 행위 주체를 특정할 수 없다면서 제명을 의결한 파렴치한 자기부정.
저는 투쟁입니다. 진실이, 진실이 반드시 그날까지, 그날까지 내 몸이 무너져도 내 의지는 절대 꺾이지 않을 것입니다.
중앙윤리위원회는 결정문에서 문제의 게시글을 피조사인이 직접 작성했는지 여부를 확인할 수 없다고 명시했다.
감사합니다. 검찰을 해라!
이는 징계 사유의 핵심 요건이 성립하지 않음을 윤리위 스스로 인정한 것이다.
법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리위는 제명이라는 최고 수위의 징계를 강행했다. 이는 논리의 붕괴이자 윤리의 사망 선고다. 행위자가 특정되지 않은 징계는 윤리가 아니라 연좌이며 판단이 아니라 낙인이다. 하나, 아이피 공유 가능성. 둘, 문제 유사성. 삼, 시기적 정황 등은 증거가 아니라 추정일 뿐이다. 민주사회에서 추정은 처벌의 근거가 될 수 없다. 윤리위가 이를 몰랐다면 자격 미달이고 알면서도 강행했다면 의도적 범죄에 가깝다.
둘, 소명권을 박탈한 채 결론부터 정해놓은 졸속 폭력적 절차. 이번 징계 과정은 조사라 부를 수 없다. 피조사인에게 핵심 쟁점에 대한 실질적 소명 기회는 주어지지 않았고 반론을 통해 사실관계를 다툴 절차 역시 존재하지 않았다. 이는 절차적 하자 수준이 아니라 절차 자체의 부정이다. 윤리위원회는 사법기관이 아니다. 그렇기에 더욱 공정해야 하고 더욱 신중해야 한다. 그러나 윤리위는 기본적인 방어권조차 보장하지 않은 채 이미 정해진 결론을 정당화하는 형식적 절차만을 밟았다. 이는 징계가 아니라 처벌이며 심의가 아니라 숙청이다. 윤리라는 외피를 쓴 정치 폭력이다. 삼. 윤리를 정치 보복의 도구로 전락시킨 중앙윤리위원회의 책임. 이번 징계는 정치적 맥락을 떼어놓고 설명할 수 없다. 특정 정치적 입장과 행보 이후에 집중적으로 문제 삼아진 사안, 불분명한 사실관계에도 불구하고 밀어붙인 최고수의 징계, 그리고 그 과정에서 드러난 비정상적인 속도와 밀실성은 이 결정이 정치적 보복이, 보복임을 명확히 보여준다. 윤리위원회가 정치 권력의 이해관계를 집행하는 순간 그 조직은 더 이상 윤리기구가 아니다. 그것은 권력의 하청기구이며 당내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내부 검열기관일 뿐이다. 중앙윤리위원회는 이번 결정을 통해 스스로 민주정당의 원칙을 파괴했다. 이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책임을 져야 할 중대한 정치적 범죄다. 넷, 사건, 당원 주권과 민주정당의 근간을 무너뜨린 중대 사태. 민주정당은 비판을 처벌하지 않는다.
이 자리를 빌려 시끄럽게 거리 한복판에서 설치하던 녹취를 높이게 된 점 먼저 한 사람의 시민으로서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민주정당은 의혹을 입증으로 대체하지 않는다. 민주정당은 절차를 생략하지 않는다. 그러나 이번 징계는 이 모든 원칙을 동시에 위반했다.
그러나 여러분, 저는 침묵할 수 없습니다.
윤리위는 당원의 권리를 보호하는, 보호하기는커녕 권력의 불편한 존재를 제거하는 역할을 자행했다.
저는 대기업 아이티비의 부당한 행태, 신청자 팔찌로 인해 모든 것을 잃은 사람입니다.
이는 당원 주권의 정면 부정이며 국민의힘을 극단적 폐쇄 조직으로 전락시키는 결정적 계기다.
제가 만든 회사는 시민의 장, 작은 눈을 부여했지만 당시에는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할 정도의 정말 훌륭한 성장세를 이루게 했던 기업이었습니다.
이런 선례가 용인된다면 다음은 누구든 될 수 있다. 증거가 없어도 행위자가 특정되지 않아도 정치적으로 불편하면 제거될 수 있는 정당.
그런데 바로 그 이후 고속 성장 때문에 대기업이 타깃이 되었고 그날 이후 제 인생은 송두리째 무너졌습니다.
이것이 과연 국민 앞에 설 자격이 있는가? 다섯, 우리는 다음을 엄중히 요구한다.
아이씨비는 저희 회사를 위해 온갖 음해와 불법을 저질렀고 방해를 비롯하여 대리점들을 불법으로 강탈하였으며 능력을 소유자 그마저도 방해하고 채권행위까지 방해하였습니다.
첫째, 중앙윤리위원회는 이번 징계 결정을 즉각 전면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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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정치적 실체적 하자가 명백한 이번 결정에 대해 공식 사과하라!
이에 행정처리위원회는 행정처분을 하였고 실제로는 공정위 정상공정성을 무시하고 온갖 거짓, 조작, 허위 진술, 위조를 일삼았습니다.
사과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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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윤리위를 정치 숙청기구로 전락시킨 체직 책임자들은 즉시 사퇴하라!
한마디로 공정약수의 재단이었습니다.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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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심지어 재판부에서는 자신들의 내부문서 내부 기밀서조차 전면이라고 인정할 수 없다는 서면까지 제출했습니다.
당 지도부는 이 사태에 대한 정치적 책임을 분명히 하라. 침묵은 공범이다. 다섯! 정치 보복의 도구로 전락한 윤리위는 해체하라!
언론인은 허위 서류라고 주장했습니다.
해체하라!
저지른 공정위원회가 위증뿐만이 아니라 위조
해체하라! 해체하라! 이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면 이번 사태는 단순한 정치 징계 논란을 넘어 당의 정당성을 지도부의 책임 문제로 확대될 것임을 분명히 경고한다.
국민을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 거대한 권력이 적 앞에서도 무릎 꿇지 않았습니다. 앞으로도 절대 꿇지 않을 것이며 저 스스로 목숨을 끊는 수도 없을 것입니다.
철회 없이는 끝나지 않는다. 이번 징계는 철회되어야 한다. 타협의 대상도 봉합의 대상도 아니다.
절대 자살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는 바로잡지 않으면 당 전체를 오염시키는 독이다.
제가 왜 자살하지 않는다고 강조하는지를 시민 여러분들은 이해하시리라 믿습니다.
증거 없는 추정으로 내려진 정치적 징계는 민주주의 적이다. 윤리가 권력의 도구가 되는 순간 그 정당은 이미 윤리를 잃었다.
이러한 공정약수의 죄를 저가 못한 공정거래위원회는 다시는 대통령 같은 재단을 만들지 않겠다며 공정거래법 전면 개정을 입법에 발표하여 제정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부당한 결정을 끝까지 문제 삼을 것이다. 철회 없이는 책임을 묻는 싸움이 시작될 뿐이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삼 일 국민의힘 책임당원 행동하는 동료 시민 일동.
단순히 억울하다는 이유 하나가 아니라 진실을 밝히기 위해 저는 모든 것을 전폐하고 이십 년 이상을 세웠습니다. 그 과정에서 사업은 무너지고 모든 재산은 경매로 넘어갔습니다. 경매로 인한 양도소득세 대납과 부채만도 이십억에 달하는 백억 이상의 피해를 입은 것입니다. 한마디로 머리, 머리를 하늘에 둘 수가 없어 그리고 진실을 밝히기 위해 지금은 도리 위에서 하루하루를 버티며 진실을 호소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이번 징계 과정에서 피조사인에게 실질적인 소명기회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반론권도 없었습니다. 쟁점에 대한 설명 요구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윤리위원회는 사법기관이 아닙니다. 그렇기에 더 공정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싸움은 단지 조경태 저 한 사람의 싸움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번 절차는 조사가 아니라 형식만 남은 절, 처벌이었습니다.
이건 권력과 자본이 약자를 짓밟는 사기 부주에 대한 싸움입니다.
윤리라는 외피를 쓴 폭력적인 정치 결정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저기 우리 처음 시작도 함께 하셨고 마지막도 함께 해주신 우리 이민호 대표님 한마디.
힘없는 개인이 증거를 제출하고 진실을 말해도 그 목소리가 묻히고 조롱받는 세상, 그 부당함을 바로잡기 위한 싸움입니다.
오늘 나, 너무 날씨 추운데 완벽하게 입고 나오신 우리 이민호 대표님 한 말씀 하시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저는 범죄자가 아닙니다. 저는 도망치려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 예.
그저 제 이름 석자로 부끄럽지 않은 인생을 살고자 합니다.
추운 날씨 내내 아침 일찍 국회 앞에서 집회를 이어와 주시는 행동하는 동료시민 여러분에게 에, 감사하다는 말씀과 존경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 자식과 후손들이
아, 장동혁의 단식도 끝났고 오늘도 투쟁이 또 끝나는 날이기도 합니다.
포기하지 않았다. 그렇게 떳떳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어, 그동안 장동혁이 밥을 굶을 때는 날씨가 굉장히 추웠는데 밥 먹으러 가니까 날씨가 따뜻해집니다.
이제 감옥을 목전에 두고 있지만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어, 식당으로 간 장동혁 밥 잘 처먹고 징계를 철회했으면 좋겠습니다만 다음 주에 우리가 기대하는 예상은 그렇게 즐거운 예상은 아닙니다.
더 무서운 것이 이 사회가 진실 앞에서 침묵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렇게 힘쓰고 거리에서 시위를 이어간 이유는
끝까지 징계 철회와 당헌당규 윤리위의 해체를 주장하고 또 장동혁의 사퇴까지 끊임없는 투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법과 정의가 더 이상 설득의 도구로 이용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 때문입니다.
여러분, 행동하는 동료시민 회장님 이하 여러분 모두의 투쟁을 함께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민 여러분, 제가 바라는 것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단지 공정한 판단, 정직한 법의 선을 원할 뿐입니다.
저희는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거짓 진실을 덮는 세상에서 누구라도 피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제 모습이
자, 그러면 저랑 같이 제가 구호제창을 하겠습니다.
내일의 누군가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제 목소리는
윤리를 가장한 정치 숙청 즉각 중단하라!
하지만 여러분이 들어주신다면 싸움은 절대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증거 없는 징계 결정 당장 철회하라!
대기업의 힘이 세상을 바꿔야 할 것입니다. 저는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행위 주체 없는 제명 결정 말이 되는가?
진실이 밝혀질 때까지, 정의가 바로 설 때까지 이 길에서, 이 자리에서 멈추지 않겠습니다.
야! 소명권 박탈한 윤리위는 해체하라!
사법을 개혁하라!
침묵하는 지도부는 책임져라! 당원 주권 파괴하는 징계는 무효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다 함께 같이 엄중, 엄중히 요구합니다. 이것도 뒤에 같이 제창 함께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째, 중앙윤리위원회는 이번 징계 절, 결정을 즉각 전면 철회하라. 둘째, 절차적 실체적 하차가 명백한 결정에 대한 공식 사과하라. 셋째, 윤리위를 정치 숙청기구로 전락시킨 책임자들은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넷째, 당 지도부는 이 사태에 대한 정치적 책임을 분명히 하라. 다섯 번째, 정치 보복의 도구로 전락한 중앙윤리위원회는 해체하라.
이번 사태는 타협이나 봉합으로 끝낼 문제가 아닙니다. 철회되지 않는다면 이 문제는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증거 없는 추정으로 내려진 징계는 민주주의의 적입니다. 윤리가 권력의 도구가 되는 순간 그 정당은 이미 윤리를 잃었습니다. 우리는 이 부당한 결정을 끝까지 문제 삼을 것입니다. 철회 없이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 이상 여기서 <laughs> 마치겠습니다. 여기 끝까지 윤리를 가장 어, 정치적인 우리가 지금 규탄하는 이 집회를 오늘 여기서 어? 네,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저희가 정말 대대적으로 이제 집회가 있으니까 오늘을 또 집에 가서 푹 저기 쉬시고 내일 힘을 모아 함, 함께 해야 되니까 예. 감사합니다. 날씨 추운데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렇게 참석해 주신 우리 행동하는 동료 시민하고 우리 이민구 대표님, 다비치님, 그리고 우리 신나는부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음, 아, 아니, 아니, 음, 음. 네, 어, 아침 일찍 많은 분들 와주셨네요. 네, 한모닝입니다. 어, 새로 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 이번 주 월요일부터 이제 일주일 동안 한 이제 집회는 이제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그 이제 아침 일찍 매일 이제 일주일 동안 매일 이제 나와주신 행동시 분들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시끄럽게 해드려 죄송합니다. 제가 운영하던 중소기업은
그리고 내일은 이제 다 아시다시피 집회 있습니다. 다들 정말 따뜻하게 입고 정말 많이 많이 나와주세요.
이것만이 아니라 채권 회수까지
특히 제가 아침부터 이제 다이소에서 파는 이제 발, 발바닥 핫팩 붙여놨는데, 붙여봤는데, 이, 되게 따뜻하고 괜찮네요.
재산은 경매로 넘어갔고 돈보다 더 큰 것은 명예와
그거 추, 내일 하- 여의도 그 다이소에 파는 발바닥 핫팩도 추천합니다.
이십 년을 싸웠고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보다 더한 세월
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버텨왔습니다.
나가실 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심 무죄를 선고받고
그, 그리고 내일은 이제 여, 그 국회의사당 사 번 출구 쪽입니다. 케이비에스 방향입니다. 지난번하고 반대 방향이니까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되돌려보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쇼츠도 이제 뭐 많이 올려놨는데 보시고 좋아요 그리고 주변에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호의하며 징역형을 청구한 항소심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 정말 따뜻하게 입고 나오세요.
대기업의 불법행위로 모든 것을 잃은 것도 모자라 하늘에 머리를 두고 살 수가 없어 이십 년 이상 투쟁을 하고도 남은 삶 전체를 시간이면 목소리를 뺄 수 없는 부당한 현실 앞에 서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이런 것이 정의는 아닙니다. 그러나 저는 목소리를 목전에 두고 있으나 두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진실을 향해 싸워왔기 때문입니다. 제가 감옥에 가더라도